안녕하십니까. 아직 비도 덜 그친 것 같은데 아침 일찍부터 나오셨는가 봐요. 아이고, 어제도 비 오고 막 비가 왔어서 뭐 하지도 못하고. 피해는 뭐 좀 없어요.
예, 괜찮아요.
아, 사과 봉지가 좀 벗겨졌네.
예, 얘는 벗겨지면 바람을 벗겨져야 됩니다. 뭐 괜찮습니다.
아, 비낄 때가 됐어요.
예, 벗겨야 됩니다. 지금 벗길 때가 늦어가 좀 비고하다 하고 있어요.
음,
법이 없어요.
아, 그럼 잘 벗겨진 거네.
네, 바람으로 잘 벗겨지세요.
나는 바람에 다 벗겨져갖고 뭔가 손해가 아닌가 싶었더니,
음, 아니, 아니요. 지금, 지금 저 이거 벗고 있는 중입니다.
야, 이거 이래 되면 색깔이 되게 곱다, 그죠?
예.
엄청 곱네. 일반 사과하고 비교가 안 되네, 확실히. 이 봉지 싼 사과를 많이 안 봐놓으니까
근데 맛은 없습니다. 싱거워요.
진짜 비교가 안 되네.
당도가 많이 떨어져요.
아, 봉지 싼 사과가 그래요.
예.
이런 거는 밑에 알맞게 다 벗겨졌네.
아, 제가 지금 벗기는 거예요.
아, 벗기고 나오는 거예요.
예.
바람이 그리 심하게는 안 불었나 봐요, 그래도.
안 부르습니다, 여기는. 괜찮아요.
아주 심하게는, 그지? 가지가 부러질 정도는 아닌가 봐요.
예, 예. 어디 무슨 사과 좀 그래 됩니까?
아,
거기는 장사꾼들이 안 들어온다면요.
요즘 좀 조용해요. 뭐 말도 없고 조용하고.
여기 영사가,
또 비가 또 가리는게 비가 막 계속 오니까 비, 비 때문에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다들 이제 뭐 홍로 딸 준비도 하고 뭐 그럴 것 같은데,
예. 뭐, 뭐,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 팔린다더만은 소문이 맞습니까?
가격이 뭐 괜찮은 거 괜찮고, 그 우리 그 안동공판장 그거 한번 보셨어요, 유튜브요?
예. 아니, 안 봤어요. 지금. 감, 감, <laughs> 내가 나한테 피곤한 그냥 예.
그러니까 거기 장일 이사님 그 밴드 올려놓은 거 사과 시시해 올려놨던데, 아는 게 힘이다 하는 그 밴드에 그게 뭐 다양하게 거래되대요.
예. 예.
근데 하긴 물건이 좋은 거는 비싸고,
물건만 잘 팔으면,
예, 아주 뭐 기스도 있는 것도 막 내놓고 그랬더라고요.
저는, 아, 양이 많아갖고, 한번 빨개 좀, 이 대목이 짧아갖고, 올해는 추석이 대목당이 일주일밖에 안 되더라고요.
예. 아, 야, 이것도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다 벗겨야 되는구나.
예.
아이고, 씌우는 것도 씌우는 거지만은 참 봉지 벗기는 작업도 이게 예사일이 아니네.
<laughs> 예.
그죠? 어, 진짜 혼자 하기에는 이거 뭐 장난 아니겠다. 하루에 몇 걸 하지도 못하겠는데.
예, 겉봉지 벗겨야 되지, 속봉지도 벗겨야 되지.
겉봉지, 속봉지 두 개예요.
예.
야, 참.
나는 이 품종을 맨날 들어도 까먹는다.
호노까.
호노까 그래, 호노까. 아, 그냥 잡아당기니까 한, 한 번에 다 벗겨지는데.
이게 찢어야 되는데, <laughs> 이렇게 뜯기시면 안 되는데.
예. 아, 그래요. 그 비가 와서 지금 바람 불고 그래서 그렇다, 그죠?
아니, 이게, 속이 큰 거는 찢어야 되고, 작은 거는 홀랑홀랑 벗겨지고 그렇습니다.
예. 그렇죠. 큰 거는, 아, 봉지에 깍 끼어가지고.
예, 예.
벗기다가 또 뭐, 그, 기스 나는 경우도 있어요.
기스 들어가면 기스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 종이라 가지고. 야, 위에는 이제 나중에 사다리 놓고, 고사차나 이런 거 놓고 해야 되고.
네. 밑에 벌써 먼저 벗겨놔놨고,
노분 해놨어요.
뭐, 이십칠 일 날 벗겨.
아, 이십칠 일 날 다 벗기겠네. 오늘 이십사 일인데, 삼 일 더 있어야 되겠네.
예. 이걸 벗겨놔야 또 이파리를 작업해러 들어주거든요. 잎사귀.
입, 잎소지 작업해야지, 그죠? 잎 따기.
예. 예.
저기, 홍로는 벌써 뭐 저번, 한 이 주 전에 갔었나? 그때부터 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예, 지금 본 사람들은 지금 작업하려고 그러겠죠?
그래, 일찍 팔라고요. 빨리 낸대요.
그러니까.
예, 사과 빨리 팔 목적으로. 야, 이래, 제거해 놓으니까 멋지네. 얼굴은 안 나오게 할게요.
<laughs>
<laughs> 괜히, 그런 거 있잖아요. 그죠? 벌로 찍으면 안 되는 거. <laughs> 초상권 침해가. 봉지 씌우는 사람이 사실 많이 없거든요. 봉지 씌우는 사람이. 이런, 그거, 뭐, 호노가라든지 이런 다른 특이한 사과가 없기 때문에, 전부 좀 되게 귀한 사과인데, 어떻게 보면. <laughs> 몸값이 귀한 사과래.
그 작년에는 잘 없을 겁니다.
그렇죠. 몸값이 귀한 사과래, 이게.
작년에는 재미 봤는데 올해는 조금은
근데 상품 다음에 그 내놓으면 진짜 때가는 끝내주겠는데요. 상자에 담아 놓으면은.
예, 있습니다.
예, 다른 거하고 내놓으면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. 아이고, 잘 보고 갑니다.
예.
가보겠습니다.